도전골든벨 건강한 식습관 특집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. 과연 골든벨을 울릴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? 그럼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트륨 당 과다 섭취로 인해 당뇨, 심장병, 고혈압 등 다양한 합병증을 앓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나트륨 당 하루 평균 섭취량은 어떻게 될까요? 답판 들어주세요. 정답은 나트륨 4800mg, 당 70g입니다. WHO에서 지정한 하루 권장량은 나트륨 2000mg, 당 50g 미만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준치의 2배 이상을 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최후의 1인이 되셨어요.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, 사실 제 꿈이 만수무강하는 거라서 건강에 관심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 우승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순간의 행복함에 속아 나트륨 당류의 위험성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지수 학생의 말처럼 만수무강을 위해서 나트륨 당류의 섭취를 줄이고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